자, 안녕하세요. 구스마일입니다. 누가 더 강한 커플인가? 커플 결투 커결 시간입니다. 자, 오늘 요즘 새롭게 탄생한, 아직 탄생했는지 모르겠지만 키스를 했으니 거의 커플로 보면 <laughs> 빼박이다 이제. 자, 소교와 비담 커플과 태오를리 그리고 카르마린 커플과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카르마린에게 도전장을 내미는 소교 비담 커플입니다. 어머나. 자, 카르마린 너희들을 꺾고 테오를리를 만나고 싶다. 자, 린은 일전에 한번 소교한테 한번 얻어맞은 적이 있죠. 린이 막 카르마 오빠 쟤가 나 때렸어 막 <laughs> 이런. 비담 소교도 서로 사랑 싸움을 좀 한 적이 있는데요. 둘이 꽤나 볼만하게 싸웠어요. 예. 자, 용리성 실명 있습니다. 이거 둘 다 실명 들어갈 수도 있어요. 예, 일단 비담한 실명이 들어간 상태. 자, 비담이 스킬을 막 써대고 있는데 사실은 소교가 스킬 쓰는 게 훨씬 유리하죠. 어? 자, 호접지몽이 수면, 린은 수명이 들어갔습니다만은. 자, 명간전부 나옵니다. 와, 무효 받으면서. 야, 소교가 지금 설마 이걸 캐리합니까? 야, 린 바로 보내버리고, 린 쟤는 원래 나한테 안 됐어 이러면서. 자, 우후죽순 갑니다만은 카르마가 막기가 워낙 탄탄하다 보니까, 예, 막 인정사정 없이 패고 있습니다만은 그걸 다 막아내는 저 떡대 린, 내가 너의 복수를 갚아줄게. 저 여자애가 널 때렸다고? 내가 널 복수를 갚아주겠다고 하는데, 와, 복수 갚겠다. 복수 갚겠네. 야, 와, 와, 예, 카르마가 여자친구 린의 복수를 갚으면서, <laughs> 야, 자, 라운드 2 가봅니다. 지금 이게 스페셜 영웅 2명이랑 인기 일반 영웅 2명 싸움이라, 요 정도 하는 것만 해도 잘하는 편이, 잠깐만! 자, 린 바로 일단 잠시였고요. 자, 요거 카르마 어깨에 달려있거든요. 이러면 린 잠 깰 때까지 무효화 다 깎입니다. 저거 저러면 그대로 맞아요. 자, 이번에는 이렇게 되면 비담이 좀 스킬 좀 빡빡 써가지고 비담 치도 스킬, 각성 스킬을 날려주면, 카르마한테 그 각성 스킬을 먹여준다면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자, 그런데 소교 각성 스킬이 너무 일찍 나온 것 같은 그런 느낌 살짝 들고요.
자, 요거 린 잡습니다. 와, 야, 소교가 린 하나는 진짜, 야, 린 너 열받아서 각성해야 되겠다. 어? 야, 이거 카르마! 카르마 이거 못 견뎌요. 예, 요거 못 견딥니다. 비담, 예, 비담 남자친구. 야, 실력 맛을 납니다. 와, 야, 일반 영웅들이 스페셜 영웅 커플 깼어, 이거. 이거 엄청난 장면인데, 이거, 사실은. 자, 라운드 3. 자, 이번에 결판 나는 거야, 너희들. 야, 이거 상당한 모습인데요. 재미네요. 자, 호접지몽이 얼마나 잘 터지는가에 달려있는 것 같습니다. 우후죽순부터 씁니다. 자, 요거는 한번 봅시다. 야, 재밌다. 재밌다. 자, 거우의 화옥. 자, 무효 두 개씩 차감. 회전포화요. 호접지몽이 나와야 되는 건데, 아, 근데 호접지몽이 또 좋은 점은 이제 쿨 타임 초기화가 또 있기 때문에 지금 밸런스 진영 같은 라인에 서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해줄 수도 있어요.
모든 것은 나비의
쿨 타임 초기화를. 카르마가 잡니다, 이번에는. 카르마 재우고.
천벌이여.
와, 린!
타올라라.
야, 린 열받았다. 와! 야, 린 열받았다. 야, 오빠, 내가 오빠한테 기대지만 하진 않을게.
제왕께서 고르셔야 합니다.
나도 캐리한다고. <laughs> 이러면서 각성 전 린인데도 와, 상당한 모습 보여주면서 카르마 린 커플이 이겼습니다. 짜잔 짠. 자, 이번에는 네, 카르마 린을 못 꺾었지만 그래도 소원대로 테오룰리를 만나게 해줘 봅시다. 감히 테오룰리한테 상대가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 정말 강력한 커플이죠, 테오룰리. 자, 그런데 야, 뭐야, 3개씩 날렸어요. 이거 또 모른다. 모른다 이거.
움직임으로
왜냐하면 야, 이거 진짜 모르겠다. 호접지몽 여기서 잘만 한번 나와주면 명간전무가 또 테오를 바로 풀어버릴 수도 있고요. 어? 자, 아, 무효 빵빵하거든요, 아직. 너희들이 아무리 확지 커플이라 해도 무효가 빵빵하다고요. 어? 요번에 야! 이거 실화냐? 이거 실화냐? 야, 테오야, 넌 못 이긴다, 이거. 왜냐하면 저 무시무시한 소교가 각성 스킬 쓰는 순간 넌 끝이기 때문이지. 자, 딜 좋고요. 어라라? 아, 잠깐만. 야, 테오가 이길 수도 있겠다, 이러다가. 자, 테오가, 오호, 야, 뵙니다, 뵙니다. 카. 자, 대전포화. 야, 큰 버프 감소. 끝났다. 야, my god. 야, 이게 웬일입니까? 야, 이게 웬일입니까? 야, 이게, 와. 테오를리 커플을 깨버리는데? 자, 이번에도 한번 봅시다. 일단 아무리 확지 커플이라 해도 일단 무효화를 찍고 봐야 되는 거니까. 무효화 싸움이니까요.
무효 싸움으로 봤을 때는 비담 상당히 좋거든요.
모든 것을 꿰뚫는 빛의 일갈이
무효 3개 날리고, 그리고 소교도 호접지몽 때문에 상당히 좋아요. 야, 고공치포 좋아요. 요거 무효 3개짜리란 말이야. 야, 요거 비담 소교 비담 소비 커플, 그래, 소비 커플, 소비 커플 또 이기겠네.
우아한 움직임으로 실수?
호접지몽.
모든 것은 나비의
야, 둘 다 잡니다. 둘 다 잡니다. 끝났다. 야, <laughs> 야, 뺨 때리는 거 봐봐. 우와, 소교 미쳤어.
어둠을 밝히는 나비의 춤.
야, 뺨 턱을 그냥 올려 쳐버리는데, 진짜. 야, 요거 이제, 야, 하하하!
소녀, 지키기 위해 싸울 거예요.
이 버프 해제로, 와. 야, 테오를리를 완전 손쉽게 꺾어버리는 소비 커플.
승리의 등불을 지키겠습니다.
야, 잘 봤습니다. 잘 봤습니다. 오늘 와, 의외의 결과네요. 저는 테오를리가 훨씬 무서울 거라 생각했는데 의외로 카르마린한테, 특히 카르마의 그 단단한 맷집, 그리고 린이 아까 캐리도 했었죠. 거기에 막히면서 패배를 하고 테오를리는 정말 압도적으로 압도적으로 잘 잡아냈습니다. 자, 제 친구 커피맨 소식입니다. 세나만 잘하는 게 아니죠. 진짜 직업은 바리스타. 아, 이제는 그냥 사장님. 25일에서 28일까지 무료 아메리카노 무제한 이벤트를 한다고 하니까요. 그때 한 번씩 꼭 가서 한번 얻어 먹으세요. 커피맨한테. 야, 맛있어 보인다. 아이 깜짝이야. 자, 얼공각입니까? 예, 커피맨 얼공하셨고, 저 커피숍 이렇게 <laughs> 써놨는데요. 아, 맛있겠다. 실력 있어요. 실력 있는 바리스타고. 자, 주소는 이렇습니다. 한 번씩 놀러가면 좋겠네요. 자, 재밌게 보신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또 보고 싶으신 커결 댓글 받습니다. 감사합니다. 구스마일이었습니다.